또 이거는 커뮤니티
네, 저희가 대지가 3만 한 400평 정도 돼요.
30,400평요.
예.
아, 대지가 예.
크죠? 30,400평인데 저희가 17개 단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7개 동.
예. 예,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커뮤니티를 설명한 이제 그 POP인데요.
예, 딱 중점적으로 딴 데 없는 건 뭐 있습니까, 여기?
트리플 스카이 브릿지죠. 저희 같은 경우에 하나, 둘, 101, 102, 103 사이에 35, 6층에 있는 스카이 라운지.
제일 앞동에 있는 거죠?
예, 그죠.
앞동에만 있는 거죠?
앞동에만 설치가 돼 있죠.
그러니까 앞동 말고 다른 동에서는 이용하기 좀 힘들겠다, 맞죠?
이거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laughs> 특히 얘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아, 뒤에서도 이제 와가지고 이용할 수 있다 이 말이다, 맞죠?
운용하기 때문에, 예. 뭐 이 동에 104동에 가서 얘를 일일이 엘리베이터 타고 하는 게 아니라 얘 뒤에 보시면 얘 그 스카이 라운지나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별도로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별도로 있구나. 아, 이 안에서 이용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러면은 뭐 다른 동에서도 다, 예.
뭐 쉽게 뭐 뒷동을 여기 살다 여기 와가지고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게 저기서 볼 수 있습니까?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스카이 브릿지를, 아니, 그 스카이 라운지를 저희가 샘플링 한 거고요.
예, 일단 그러면 또 다른 건 먼저 뭐 있죠?
네, 101, 102, 103, 104를 이은 게 저희 스카이 브릿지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보시면 스카이 라운지 돼 있죠? 35, 6층에 돼 있는 거고요.
네.
sky guest roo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6층에 마련돼 있고요.
26층,
네, sky party room 같은 경우에는 15층에 마련돼 있고요.
15층.
네, 그리고 층마다 다 틀려.
이게 다 층이 다르네, 맞죠?
이게 <laughs> 브릿지에 똑같이 애가 연결해 놔면 멋이 없다 아닙니까?
헷갈리게. 그래서 맞죠?
<laughs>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저희가 실외 수영장 있어요.
실외, 와, 이게 진짜 대박 아닙니까?
예, T2 옆에 보면 실외 수영장 있어요.
테라스동 옆에 실내 수영장이.
예, 옆에 보시면 실외 수영. 예, 저희가 그리고 또 다른 동 가시면
이거 몇 라인짜리입니까? 수영장.
그냥 통수영장이면 통수영장.
통 수영장이면 그냥 라인 없이 수영만 하는
<laughs> 네, 예, 그냥 보통 인피니티 풀이라기는 그렇지만 저희가 통수영장이죠. 라인 없이 돼 있는 거.
통 수영장.
라인 있는 수영장도 있습니다.
라인
107동에 실내 수영장 3레일짜리 있습니다. 수영장 사우나 다 돼 있죠.
사우나까지 있고.
예.
골프 이 수영장 먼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보시면은 저희가
제가 수영 엄청 관심이 많기 때문에.
<laughs> 진짜
예, 다른 거는 솔직히 뭐, 예, 뭐 이런 거 스크린 골프 이런 거 다, 아니, 다 있는 거니까.
제가 치면은 네 가지 테마로 되어 있는데요.
당구장도 있네, 맞죠?
얘 같은 경우에 액티비티 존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보시다시피, 어이구 죄송합니다.
네. 와, 근데 이게 뭐 이거는 솔직히 이런 거는 뭐 다 있다 아닙니까?
네. 다 다른 데도 다 있는 거죠.
이런 거는.
네, 그렇죠. 근데
이걸 딱
106동, 107동 지하에 가보시면은 저희가 실내 수영장 3레일짜리 그리고 어린이 풀 따로 106동, 107동 지하에 있는 거죠.
이게 106동에 있는 겁니까? 106동, 107동, 제일 앞동, 뒷동.
네, 네네. 여기입니다. 106동, 예, 그렇죠.
맞죠?
여기는
아까 뭐 스카이 브릿지 있는 그 동 바로 뒤 동, 이 동.
예, 얘가 스카이 브릿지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근데 여기 요 동에 있는 거고요.
와, 이게 사우나도 있고.
사우나 3레일짜리 수영장 있고, 그리고 애기들 놀 수 있는 어린이 풀도 되겠습니다.
근데 수영이, 제가 솔직히 수영을 하잖아요.
네. 네.
이제 뭐 한 5개월 됐지만.
<laughs> 네.
<laughs> 아닙니다.
선수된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수영이 진짜 좋거든요, 이게.
선수반? <laughs> 예, 어르신들도 몸에 좋으시고요.
예.
사실 관절을 사용 안 하는 거라서 좋죠.
집에서도 놀랍니다. 제가, 아, 수영도 너무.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지금 현재 이런 목욕탕, 달목욕해도 한 15만 원 하거든요.
그쵸?
그죠? 근데 이제 수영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좋은 겁니다.
사우나도 하시고. 네, 그쵸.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 액티비티 존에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뭐 당구장, 실내 수영장, 그리고 GX 피트니스 이런 거 기본이.
예. 그러니까요. 와. 와, 저는 이제 수영장 있는 아파트 살고 싶은데.
돈을 많이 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고급 아파트에서 돈을 많이 버시면 됩니다.
예.
이 패밀리 존 같은 경우는 경로당 뭐 이런 게스트하우스는 기본이고요.
예, 이런 건 다 있는 기고, 그죠?
예, 그리고 여기가 예, 여기 같은 경우에 엔터테인먼트 존이라고 여기 같은 경우 109동하고 105동 요게 있는 건데요.
노래방이 또 있네. 예. 와, 이 커뮤니티를 다 나눠놨네, 그죠?
이게 예, 비즈니스 센터하고 독서실 같은 경우에 여기 109동 밑에 있고요. 105동 밑에는 작은 도서관, 얘가 1, 2층으로 돼 있어요. 이 층이 나눠져 있어요.
그냥 커뮤니티 센터라고 한 개로 모아놓은 게 아니고 그냥 다 이렇게 분산을 해놨네.
예, 여기다가 몰아놔면 쟤들이 저 끝동이 불만이 <laughs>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예.
주로 중간 쪽으로 몰아놓은 거죠. 그 트리플 스카이 브릿지 같은 경우에 특성상 앞동으로 뺀 거고요.
예. 그건 진짜 좋네요.
예, 그리고 보시면 저희가 노래 연습장, 코인 노래방도 있답니다.
예, 이거 봤습니다. 아, 시내는 이런 것도 있네.
그래서 시네마룸, DIY룸 이런 게 문화강좌실, 그리고 작은 도서관도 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상당히 좋네요.
네네, 그쵸. 그리고 저희가 이게서 너무 빨리 지나치셨는데 경로당 여기 보시면은 패밀리존에 보시면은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거든요.
뭘 빨리 하셨습니까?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뭐 이 컨시어지 서비스가 기본으로 여기가 주방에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조식 서비스나 이게 해운대 보면 H 스위트 같은 경우에 그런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가 가능한 건데, 저희는 이런 기본이 돼 있어요.
예. 예.
나중에 입주하실 때 입주민들끼리 회의하셔서 뭐 조식 서비스나 이거 하시면은 이게 운용이 가능한데, 이 자체가 없으면은 컨시어지 서비스가 안 되는 거죠. 저희 기본으로 다 돼 있습니다.
건축자 청소해 주는 거 아닙니까?
뭐라 합니까? <laughs> 식사 조식 이런 거.
도시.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정해진 건 아니에요.
해운대 H 스위트 엄청 운영 잘 되고 있죠. 예, 요렇게는, 예, 기본은 돼 있다는 거죠.
입주민의 기본으로 장소는 제공되지만 이거 운영은 이제 입주민이 결정하는 거라 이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이 컨시어지 서비스 기본이 안 됐으면 이 자체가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기본기가 있으니까 수영을 잘 하시는 거잖아요. 백날 수영해도 물에 안 뜨면 소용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그게 있지만 운영은 이제 입주민이 결정을 해라 이런 거죠.
기본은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결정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아까 보셨던 스카이 커뮤니티고요. 여기 보시면 35층, 6층에 돼 있는 스카이 라운지.
예.
돼 있으시고요. 그리고 26층에 있는 sky guest room인데 이거 요가룸이랑 sky guest room이 있고요.
이게 26층에 있네요.
네네.
요가룸이.
예, 35층, 26층. 얘가 15층 같은 경우에 sky party room이 있는데 이거는 돌 할 때 출장 뷔페 불러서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 돌잔치를 여기서 하라 이 말이네요.
이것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돌잔치를 여기서.
돌잔치나 뭐 환갑이나 무슨 파티, 연말 파티.
이게 몇 명 들어가는데요?
글쎄, <laughs> 그거는 여기 때문에 연결돼 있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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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작으면 어쩝니까, 그러면? 와, 이거를 다 빌려가지고.
네, 하면 되죠. 굳이 어차피 바깥에 나가도 요새 싼 데는 없어요.
가격 비교해보고 뭐 이게 싸면 여기서 하면 되겠다, 맞죠?
거기는 같이 있잖아요. 보통은 뷔페 같은 경우에 지하에 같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 view 보면서 북항 view 쫙 보면서 <laughs> 북항 쫙 <laughs> 그죠?
오, 맞네. 맞다, 맞죠. 그걸 몰랐다.
그거 하면서 <laughs> 파티하는 거지.
북한 조망을 볼 수 있는 돌잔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생일 때 특정의 무슨 친구들끼리 해도 이게 그 금액대가
근데 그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근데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파티룸이기 때문에 이걸 빌려야 돼요. 4개를 다 빌리면 되죠.
빌려서, 네 개를 다 빌려서.
어차피 이 guest room 이런 것도 다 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돌잔치를 이제 북항 조망을 보면서.
그죠? 빌려서 보면서 밤에 딱 그죠?
우와.
얘가 스카이 라운지입니다.
이야, 스카이 라운지 또 볼까요?
예. 스카이 라운지 얘는 실제 스카이 라운지 저희가 24시간 꾸며 북한 밤 야경입니다.
아, 이게 이제 예상되는 조망이 꺼졌네.
예. 실제 저희가 드론으로 와이 선전을 하네요.
네. 네.
해링턴 마레입니다, 저희가.
해링턴 마레.
네네.
예. 일단 이거 나중에 나오면 보고. 그럼 여기가
자, 여기입니다. 낮에 보시면 저렇게 view가 나오고요. 저희가 실제로 드론을 띄워서 24시간 이게 한 거고요.
낮에.
제 해링턴 마레죠. 네, 자, 갑니다.
예.
View. 그리고 해상도시, 그쵸?
view는 언제 나옵니까?
이 단지고요.
예. 와, 근데 진짜 상당히 고급스럽긴 하다, 맞죠?
예, 고급스럽죠. 이게 앞에 저 있죠. 저 동글동글한 거, 얘.
예.
어디가 붙습니까? <laughs> 제가 해상도시예요.
6억 9천요?
6억 9천에서 7억 9천.
그게 제일 뒤동입니까, 혹시?
층마다 틀리죠. 20층 이상이 제일 비싼 게 7억 9천.
그럼 이거 동상업 층, 이 층 구간별로 이제 분양가 나뉜 거예요?
동하고 층마다 차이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맞죠?
예. 다른 쪽에는 뭐 층보다.
그럼 제일 낮은 6억 9천 제일 뒷동 낮은 층 아닙니까?
그렇죠. 1층부터 시작하니까.
맞죠?
그렇죠.
아, 수영장이 있어서 좋다.
84A 타입 금액이고요. 그거는.
예?
84A 타입 금액이고요. 그거는. 수영장 대박이죠.
예, 아, 전 이제 수영장에 살고 싶더라.
<laughs> 계약해 주십시오.
아, 이게 근데, 조망이 안 나오시네.
요거 6천부터 시작이고요. 요거 보시면 얘가 해양도시예요. 이게 그 유엔에서 우리가 선정이 돼서 북항에 또 선정이 돼서 저게 시범도시로 하는 그 해양도시죠. 물 위에 되어 있는.
물에 떠 있는.
네, 우리가 해수면이 계속 높아지면서 그 센터, 네, 해양도시가 그 북항 쪽에 들어서죠.
아, 물에 뜬 해양도시가 들어옵니까, 앞에?
이게 스카이 라운지의 샘플링.
여기서 이제 이런 조망을 볼 수 있다, 이 말이네요.
그쵸.
바다 조망을.
그렇죠. 바다 조망도 가능하고 뭐 손님 오시면 여기서 차도 한 잔 마시고 집에서 좀 식상하게 있지 말고.
예. 아, 진짜 좀 고품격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이엔드급입니다.
하이엔드급.
네.
알겠습니다. 설명 뭐 더 남은 게 있습니까?
뭐 다른 타임으로 가보시죠.
84 C타입 한번 볼까요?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